모션 센서 LED 조명 Best 3 무선 모션 센서 램프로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공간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할 혁신적인 스마트 lighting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어두운 공간에서 스위치를 찾아 헤매거나 양손 가득 짐을 들고 있을 때 조명 켜기가 번거로우셨나요? 혹은 깜빡하고 소등하지 못해 신경 쓰이셨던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은 그만! 이 모든 pain point를 해결해줄 궁극의 솔루션, 바로 LED 모션 센서 무선 조명 C 타입 충전식 캐비닛 램프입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 motion sensing 기술로 움직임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점등되고 설정된 시간 후에는 스스로 소등되어 완벽한 핸즈프리 환경을 구현합니다. 어두운 캐비닛, 드레스룸, kitchen, 계단 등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무선 디자인으로 설치는 물론 C타입 충전 방식으로 지속적인 재사용이 가능하여 어둠 속 답답함은 이제 과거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경험하신 고객님들의 찐 후기를 들어보면 싱크대 쪽이 환해져 삶의 질이 달라졌다, 가성비 최고의 아이템으로 공간의 무드를 완성했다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너무 밝지 않은 은은한 lighting이 오히려 공간의 품격을 더해준다는 평이 많습니다. 어둠 속 불편함은 이제 그만! LED 모션 센서 무선 조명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스마트하고 트렌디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십시오. 어둠 속 헤매는 불편함은 이제 그만! WILLED 스마트 모션 센서 캐비닛 라이트 가 당신의 공간을 혁신합니다. 어두운 옷장, 주방에서 물건 찾느라 진땀 빼거나 매번 스위치를 찾아 헤매는 비효율적인 루틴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WILLED는 당신의 움직임을 스마트하게 감지, 무려 60개의 고휘도 LED로 공간을 즉시 밝혀주는 라이프스타일 game changer입니다. 무선 충전 방식이라 어디든 seamless하게 설치 가능하며 직관적인 배터리 잔량 표시로 충전 타이밍까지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이젠 스마트한 편리함으로 당신의 일상을 next level로 업그레이드하세요. 이미 수많은 유저들이 이 가격에 이런 quality와 밝기라니 가성비 최고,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되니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WILLED 모션 센서 캐비닛 라이트로 당신의 공간에 스마트한 변화를 onboarding 하세요. 빛이 필요한 순간, 짠! 스마트 무선 센서 램프가 선사하는 라이프스타일의 혁신을 경험하세요. 어둠 속에서 스위치를 찾아 헤매거나 불필요하게 켜진 조명 때문에 전기세 걱정을 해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이제 이런 pain point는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고민에 대한 궁극의 솔루션, 바로 무선 LED 모션 센서 램프 USB 충전식입니다. 이 제품은 지능형 모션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여 어둠 속에서도 자동으로 공간을 밝혀드립니다. 스위치를 찾을 필요 없는 직관적인 사용성과 안전함은 물론 필요한 순간에만 작동하는 스마트한 기능으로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했죠.
USB 충전 방식은 설치의 간편함을 더하며 ABS 난연 소재로 프리미엄 안전성까지 확보했습니다. 이 램프는 단순한 조명을 넘어 당신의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고 모던하게 업그레이드할 essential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실제 고객분들의 real voice를 들어보세요. 어두운 복도에서 밤에 화장실 갈 때 정말 편리해요. 건전지 교체 없이 USB 충전이라 실용적이고 전기세 부담까지 덜었어요. 등 압도적인 만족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바로 무선 LED 모션 센서 램프와 함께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next level로 업그레이드하세요.